이 남이 남이 자전거 타. <laughs> 남이 자전거 타요.
อย่างน้อยได้มันแตกแล้วข้างนอกอะล่ะ อย่างน้อยเปลี่ยน มันอยู่นอกมันป้าไว้ดูบนมันเนียนรถเด้อบอกมันแล้ว ถ้าอยากใจแซมจะไปเข้ากัน
아, 你好 매차이. 안녕하세요. 어, 你好 콘친 매차이. 어, 콘 까올리. 음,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수입니다.
어, 어, 콘 까올리 까올리. 어, 굿 까올리 닝너이 다이버.
네,
굿 까올리 닝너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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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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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 어, 룩, 룩. <laughs>
How much? How much?
능문, 능문 하판끼. 어, 니, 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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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 라미 건데 장난감을 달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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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이야. 그죠? 아유, 우리 집 앞에서 갑자기 청소년 파티가 열려갖고요. 청소년 파티가 열려서 내가 카메라를 댔더니 나보고 중국 사람인 줄 알고 니하오마 그래서 한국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이 <laughs> 라오스 제가 사는 동네는요, 그냥 나와서 그냥 카메라만 키면 <laughs> 비디오가 나옵니다. 어? 콘 까올리. 어, 콘 까올리. 음. 콘 라오 뻐?
คนลาว
콘 라오? 어.
คนลาวเฟก
콘 유티나이. 유티나이.
ที่บ้าน
어, 비엔짠? 어, 어, 비엔짠. 눈, 본도이메 차이나? 본도이메 차이? 어, 본도이메 차이? 어, 비엔짠. 어, 오케이. 어, 자기는 비엔티엔 시내 사람이랍니다. 어, 카우짜이, 카우짜이래요. 어. 아유, 십 대 소녀.
탕몬니 아유 짝비나? 아유 짝비 뭐? 아유, 어?
สิบแปด Yeah.
십, 십백? 땡, 꼬! <laughs> 십백 몇 차이? 십파! 십파! 십백 몇 차이? 십파! 찡찡 십백? 어, 십파! 어, 십파. 어, 열다섯 살인데 열여덟 살이라고 나한테 속였대요. 내가 보면 알죠. 아이고, 아이들, 빠이빠이. 열다섯 살, 열여섯 살짜리 애기들이에요. 다들 명랑하죠? 자신감들이 있어요. 주눅들지 않, 않고. 요즘 신세대들이 그렇더라고요. 라오스의 저 어른들은 조금 위축된 듯한 분위기가 있거든요. 카메라 대면 그냥 웃어주는 정도인데, 아, 요즘 라오스 십 대들은 굉장히 밝고 자신감 있어요. 저를 데리고 놀라고 하잖아요. <laughs> 저보고 중국 사람이냐, 일부러 한국 사람인 줄 알면서도 중국입니다. 그리고 뭐 영어하고 뭐 나이 물어보니까 열여덟 살이다. 거짓말하고 장난으로. 그리고 너 시골 사람이지? 그때 자기는 비엔티엔 시내라고 강조하고. 그게 바로 이 라오스의 오늘 젊은이들의 모습입니다. 남이, 남이야, 이거 언니가 달라고 그랬어. <laughs> 언니가. 주면 안 되죠? 어, 안 돼요. 우리 아파트 주인 문땡이 형네 집에 왔어요. <laughs> 어, 그 콘도는, 그 콘도는 세 놓는 콘도고요. 이 집이 이렇게 좋아요. 부자예요. Rich man, rich man. 어, 땅 밑땅여요. <laughs> 어, 저기 지금 사위분이고요. 어, 뭐 작업하나 봐요. 집이 두 채니까 일이 많아요. 남이는 여기 이제 앞마당까지 자전거 타고 자주 놀러 옵니다. 여기 집이, 여기도 세 놓는 집이 또 있죠. 근데 뭐 차도 뭐 집에 세 대나 있고요. 여기로는 근데 그 여기는 오래 사는 분들이 머물더라고요. 한국인은 없어요, 지금 여기는. 그러니까 콘도하고 여기하고 집이 두 채예요. 마당도 꽤 크고요. 여기는 이제 대로변으로 바로 리모컨으로 문 열면 나가는 정문도 있고 합니다. 이 집 시세가 여기하고 저 콘도하고 하게 되면은 거의 물어보니까 한국 돈으로, 그러니까 땅하고, 땅은 물론 외국인이 소유할 수 없지만 다 해서 이, 저, 저희, 저희, 저희가, 저희가 살고 있는 콘도하고 이 집하고 두 개 해가지고 거의 한 구십억 정도 어, 같이 있다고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여기서 바로 대로변으로 이제 리모컨.
열고 나갈 수 있어요. 근데 가령 예를 들어서 여기 와서 이런 집을 사서, 여기는 지금 마당을 흙마당을 안 하고 다 타일로 처리했어요. 그래서 뭐 해충이나 뭐 도마뱀이나 뱀이 좀 안 오지만 관리가 잘 돼 있는 집이죠. 어우, 한국의 요새 아파트가 뭐 그냥 입만 열면 뭐 삼십억, 사십억, 강남구 청담동에 뭐 이백억짜리도 나왔다고 하니까 애플망고도 열리고. 근데 집을 와서 사, 내가 직접 내 거로 사서 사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비추천이에요. 왜냐하면 뭐 법인을 내도 한국인 법인 지분이 오십일 퍼센트가 아니고 라오스인 법인이 오십일 퍼센트 들어와야 되고 지분이 사십구 퍼센트가 한국인이니까 결국에는 그것도 완전한 내 거로 볼 수 없고, 여기 지금 부동산으로 와서 한국에서 이십, 삼십 년 전에 와서 부자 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은 거의 라오스 부인이 있어요. 라오스 자녀들도 있고. 그러니까 완전한 완벽한 가족이니까 뭐 집 사서 재테크하고 나중에 먼저 세상 나이가 많으시니까 주로 부인들은 젊고 나중에 세상 먼저 떠나시게 되면 가족들한테 물려주게 되니까 그런 환경과 가족 조건을 가지신 분들은 사서 재테크하는 것도 좋지만 그냥 일시적으로 와서 일, 이 년 사시는 분들이 라오스 여자 이름으로 집을 사주고 재산 증식 해줬는데 헤어지게 되면 그 여자 것이 되는 거죠. 왜 남이 왜? 어, 어, 저기는 안 돼. 차가 많이 쌩쌩 달려서 큰일 나. 안 돼, 안 돼. 차가 와서 안 돼. 참 얼마 전에 그 저희 콘도에 그 중국 전기차를 사주시고 라오스 여성이랑 이렇게 이제 계약 동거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저하고 가끔 얘기하고 지지난달인가 가셨어요. 제가 그때 주차장에서 물어봤죠. 저 차 얼마예요? 그랬더니 아, 전기차라서 이만 삼천 불인데 만 불만 돈을 내주고 한 달에 삼백칠십 불씩 뭐 사 년인가 그거는 라오스 여성분이 직접 내기로 했대요. 그래서 그 당시 저한테 하는 얘기가 잘하면, 나한테 잘하면 그 돈 다 내드리, 내주고, 어, 어, 잘 안 하면 돈 안 내주지.
아빠 감사기 싫어. 너도.
근데 얼마 전에 그 라오스 여자가 우리 주차장에 뭐 짐을 가지러 왔다 저를 만났어요. 그래서 그 한국인 남자분은 언제 오냐 그랬더니 럭 같네요. 헤어졌다는 거예요. 아니, 차 사주고 내가 알기로 이십육 일밖에 안 살았는데 헤어졌어. 그랬더니 헤어졌대요. 왜? 너무 간섭이 한국에 가서 뭐 이런저런 문제를 가지고 헤어졌답니다.
그래서 이 자동차 할부금은 자기가 낸대요. 삼백칠십 불씩. 그래서 너 어떻게 이 삼백칠십 불씩 돈을 내 했더니, 아, 충분히 가능하다 그러고 의미심장한 미소를 싹 짓더라고요. 또 누군가가 <laughs> 있다는 얘기 같았어요. 이 차 할부금 정도 내줄 사람은 있어요? 라는 그런 표정을 짓는데 제가 더 이상 얘기를 안 했습니다. 잘 아는 여성이기도 하고요. 또 그 차를 사준 분이 또 영상을 보시게 되면 또 불받을 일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게 대부분 현지에 와서 급작스럽게 짧은 시간 두고 만나는 사람들의 끝은 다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그렇게 만 불씩 주고 차 사주고 할 일은 없다라고 저는 강력하게 주장을 합니다. 충분히 시간을 지내고 몇 달, 팔 개월, 십 개월, 일 년 지나면서 그 심성도 파악이 되고 마음 상태 알면 잘할 때마다 인센티브로 뭐 조금씩 사주고 그런 건 좋은데요. 그냥 만나자마자 같이 사는 조건을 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는 저는 제 성격상은 아니라고 봐요. 저는 남이 엄마하고 만날 때도 그런 조건이 아니었거든요. 치앙마이 때서부터 알았지만 제가 어렵다고 코로나로 여기서 손님도 안 오고 어렵다니까 이제 그 코로나 팬데믹 국경 문 닫히기 전에 들어왔다가 들어온 지 일주일 만에 그냥 국경 봉쇄되고 이미그레이션 다 나갈 수 없어서 이제 같이 지내게 됐잖아요. 뭐 치앙마이 있을 때도 돈을 뭐 거금을 주거나 그런 사실은 거의 없어요. 돈 바라지 않고 그냥 인간적으로 만났는데 그게 시간이 오래 지났다는 거죠. 시간이 오래 지나면 라오스나 태국 여성들도 인간적인 면으로 접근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결론을 얻어낼 수는 있습니다. 어, 왜, 왜? 어, 가봐. 어, 가봐, 가봐. 어, 어, 애플 망고 준대. 할아버지가, 어, 마무왕 준대. 마무왕 애플 망고 준대. 고맙습니다. 해, 라미. 어, 우리 저 문땡이 형이 라미 왔다고 망고 따서 준다고요. 근데 지금 저거 당장은 떫어서 못 먹는데요. 집에 며칠만 두고 있으면 아주 노랗게 변하면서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 대강 이해하시죠? 저는 이제 좀 현실성 있게 사실 리얼로 꾸밈 없이 그렇게 막 전달해 드리고 싶어요. 뭐 연출하지 않고 각본 짜지 않고, 그래야 판단을 정확하게 하실 수 있는 거죠. 만들어진 이야기, 내가 막 꾸민 상대를 옆에다 놓고, 만약에 아까 그 어린 청소년들하고 찍는 걸 미리 제가 뭐 짜고 한다 그러면 의미가 없잖아요. 영상의 어떤 생생하게 살아있는 맛이 없고 예리한 분들은 그걸 알아보시거든요. 저는 그냥 이렇게 오늘 영상 올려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 댓글은 어, 문땡이 형이 라미에게 따준 애플망고처럼 저희에게 비타민과 되고 활력소가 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